집에서 간단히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하거나 프라이팬에 굽기만 하면 촉촉하면서 부드러운 석쇠 닭갈비를 먹을 수 있는 거 아시나요? 숯불향이 나서 더욱 맛있는 석쇠 닭갈비를 소개해드릴게요. 자, 쫄깃한 닭다리살에 불맛을 입힌 석쇠 닭갈비, 화로구이 맛과 숯불구이 맛 두 가지가 있는데요. 뼈가 없는 닭다리 순살이라 먹기가 편하더라고요. 자, 이건 숯불구이 맛 석쇠 닭갈비고요. 자, 이거는 화로구이 맛 석쇠 닭갈비예요. 자, 이 석쇠 닭갈비는 에어프라이어, 프라이팬, 전자레인지, 원하는 조리기구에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조리 방법은 뒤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숯불구이 맛 석쇠 닭갈비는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해볼게요. 종이 호일 한 장 깔고 석쇠 닭갈비를 올려봅니다. 자, 별도 해동 없이 냉동 상태 닭갈비를 그릴판에 올린 후 처음에 백팔십 도 팔 분 조리 후 에어프라이어를 열어봤어요. 와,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자, 그릴 자국도 완전 예술이죠? 자, 고기를 뒤집은 후 칠 분만 더 조리해주면 됩니다. 조리 방법도 너무 간단하죠? 자, 십오 분 만에 숯불구이 맛 석쇠 닭갈비가 완성됐어요. 쫄깃한 닭다리살에 숯불향을 입힌 석쇠 닭갈비라 냄새부터 정말 끝내주더라고요. 화로구이 맛 석쇠 닭갈비는 프라이팬에 조리해볼게요. 기름 살짝 두른 팬에 석쇠 닭갈비를 올리고 약불에서 십사 분에서 십육 분간 구우면서 조리하면 됩니다. 적당한 크기로 자른 양파와 파프리카도 추가로 넣고 함께 조리해봤어요. 자, 닭갈비만 먹어도 맛있지만 야채도 함께 구워 먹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 자, 프라이팬 조리법도 아주 간단해서 먹기 편한 화로구이 석쇠 닭갈비. 자, 조리가 끝나 접시에 담아봅니다. 쿠즈락의 비법 레시피로 만든 화로구이 맛과 숯불구이 맛 석쇠 닭갈비. 자, 과연 맛은 어떤지 직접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숙성된 닭다리살을 스팀 오븐에 열처리 후 급속 동결한 닭갈비라 촉촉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석쇠 닭갈비예요.
화로구이 맛은 매콤달콤한 양념과 야들야들한 닭다리살의 조화가 아주 잘 어울리는 맛이었어요. 신선한 닭다리의 뼈를 발라낸 순살 닭갈비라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식감이라 술안주나 밥반찬으로 정말 괜찮은 닭갈비더라고요. 자, 불향 가득 나는 화로구이 석쇠 닭갈비 진짜 맛있었어요. 이번에는 숯불구이 맛도 먹어봤어요. 달큰한 간장 소스와 야들야들한 닭다리살의 조화로 만들어진 숯불구이 맛 석쇠 닭갈비. 자, 뼈를 발라낸 닭다리 순살인데다 맵지 않기 때문에 아이가 맛있다고 정말 잘 먹더라고요. 안전하게 믿고 먹을 수 있는 해썹 인증시설에서 제조한 닭갈비라 아이에게도 안심하고 먹일 수 있는 석쇠 닭갈비입니다. 쫄깃한 닭다리살에 불맛을 입힌 닭갈비라 집에서 캠핑 분위기 즐기며 술안주나 밥반찬으로 강력 추천하고 싶은 석쇠 닭갈비. 별도 해동 없이 에어프라이어에 십오 분이면 간편하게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숯불구이 맛, 화로구이 맛 두 가지 석쇠 닭갈비. 집에서 간단하게 조리해 먹을 수 있는 닭요리로 추천드려요.